타짜안 교수입니다. 자, 오후 8시 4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다 했죠. 그죠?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요 부분과 지금 요 부분을 보면 여러분들이 했던 말은 이거였어요. 질문들이 왜 두산에너빌리티와 이때는 똑같이 움직였는데 왜 여기서 움직이지 못하느냐. 두산에너빌리티 신고가 부근대가도 갔는데 우리 기술은 왜 못 오르느냐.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딱 하나를 말씀을 해드렸을 겁니다. 우리 기술은 이때 당시에 움직였던 엄청나게 강한, 그죠? 맞아요. 지분을 보유한 어떤 이들. 그게 누구라고 했습니까? 사모, 전환, 사채. 그리고 그들 중에서 바로 원자력 사업부에 투자해놓은 세력. 그들이 이때 정확히 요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하고 정확히 체코원정권 나왔을 때 모든 걸 팔아먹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했던 말은 뭐였습니까? 원자력 사업부가 움직일 때 그들이 활동할 겁니다. 라고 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도 이 우리 기술에 투자한 엄청난 그들은요, 앞으로 시나리오가 있어요. 그리고 남은 잔량들을 팔아먹기 위해서 요 부분이 나올 텐데 그때 우리는 스마트하게 비중을 덜어놓을 수 있어야 되고요. 그들은 우리 기술뿐만이 아니고 다른 종목에도 사채 형식으로 투자를 해서, 제가 아마 과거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더 잘 알겠지만 이런 종목들 있죠. 에이젠 RM 사채로 투자해서 3배 수익 내서 그들은 맞아요. 주식으로 전환해서 팔고요. 최근에는 이 종목이었죠. 예, 사채로 투자해놓고 3배 꼴로 4배죠. 3, 4배 끌어올려서 팔고, 오늘도 역시나 많게는 5배까지도 끌어올릴 수 있는 종목, 이들이 투자하는 종목 말씀드릴 겁니다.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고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좀 보게 되면 수급적인 동향을 봤을 때 외국인들이 항상 집중적으로 매수했다가 매도, 그죠? 집중적으로 매수했다가 매도. 개인들의 물량을 탈탈탈 털어내고 있죠. 이게 1억 5천만 주가 거래됐던 부분이고 3,900만 주. 이게 오늘 거래량이 그렇게 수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에요. 항상 거래 없는 조정일 때는 항상 무엇이죠? 허수의 조정이다. 그러면 한번 조금 눌리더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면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 거냐면, 우리가 영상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먼저 같이 볼 텐데, 이 우리 기술의 사업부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우리가 요걸 한번 틀어놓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첫 번째, 우리 기술은 어떤 사업부가 있어요? 현대로템과의 무언 사업부가 있죠? 런플랫타이어, 방산 사업부 있어요.
그 다음 스마트팜 사업부 있어요. 농업이죠. 안정적으로 양상추를 공급할 수 있는. 세 번째, 저온 분해 유화 사업부가 있어요. 네 번째, 원자력 사업부가 있어요. 얘가 제일 센 놈이라고 했죠. 그러면 최근에 있었던 이 전환사채 두 번 발행했던 부분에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분 중에 얘네들도 센 놈 아닙니까? 아니요. 얘네들은 센 놈이 아니에요. 쭉 보게 되면 저온분해 유화 사업에 투자해놓은 이들이란 건데 진짜 센 놈들은 여길 봐야 된다고 했죠. 자, 3년짜리 전환사채를 보게 되면 12월 요 부분이죠. 2023년 12월 5일자에 투자해놓은 이들. 여기 보시게 되면 100억짜리 전환사채인데 실제로 보게 되면 900원대까지 낮출 수 있는 전제조건을 깔고 들어온 이들이에요. 근데 이들은 가만히 보게 되면 원자력 발전소 감시 제어 시스템을 위한 연구개발비에 투자해요. 근데 이게 증권회사나 은행을 통해서 들어오는데 보시게 되면 무보증, 사모, 특수관계인들만 투자하는 거예요. 사모, 개인사자, 전환사채, 사채 형식으로 투자한다 이거지. 그래서 제가 알려드렸던 건 이거죠. 이 500만 주에 대한 부분은 작년 7월 18일에 얘네들이 전부 다 팔아먹었다. 740만 주만 우리가 보면 됩니다라고 했었죠. 그러면서 올해 들어서 제가 이들의 동향에 대한 부분을 정확히 설명해 드렸어요. 실제로 요 최근에 있었던 부분에서 전환청구권을 행사하겠습니다라는 게 꽤나 나와 있을 겁니다. 전환청구권 행사하겠다라는 게 언제 나와 있었죠? 자, 요 부분이었습니다. 요 부분. 윤석열 대통령 이 이야기 나왔을 때, 자, 보시게 되면, 자, 전환청구권을 행사하겠다. 12월 9일자 나왔죠. 공시는 12월 9일에 하지만 12월 26일 날이죠. 잘 봐요. 그러면 12월 26일, 12월 26일 여기죠. 여기서 이들은 이틀 전에 주식으로 전환하고 여기까지 끌어내렸다가 여기까지 폭풍. 그리고 여기서 팔아먹잖아요. 자, 수급들 보여드릴게요. 잘 보시게 되면 사모펀드에 어떤 큰 수급이 등장하는 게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이죠. 한 2085원대 팔아먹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있었던 부분을 보게 되면 여기죠. 7월 18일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있는 물량 없는 물량 다 동원해서 고점에 팔죠. 결국은 뭐냐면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와 방향성이 달라진 이유는 딱 하나라고 했죠. 뭐죠? 원자력 사업부에 투자하는 놈만 집중적으로 봐야 된다. 그죠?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런 말씀하셨어요. 두산에너빌리티는 여기까지 갈 때는 왜 못 갔냐? 그럼 잡아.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요 부분 왔을 때 잘 봐요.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이걸 뭐라고 했습니까? 얘는 원자력 사업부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가스터빈 방식으로 움직이는, 즉 가스터빈 관련주로 움직인다 했죠. 그러다 보니 우리 기술 조금 기다렸다 가야 됩니다라고 했죠. 왜 그랬죠? 바로 BHI, GNC에너지 이 관련주들을 움직이는 것이지, 최근 들어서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그 이야기할 때는 에너토크. 자, 보세요. 원전 관련주가 움직이기 시작하잖아요. 즉 원자력 사업부에 투자해놓은 그들이 움직이는 시점을 우리는 파악을 한다고 했어요. 자, 영상 하나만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이때 영상을 보게 되면 2025년 5월 14일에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기술, 자, 주가를 꾹꾹 눌러 담는 어떤 이들이 있다. 그죠? 원자력 사업부에 투자한 세력들이라는 영상을 제작했었어요. 잠깐 보도록 하시죠. 자, 이때자 영상을 한번 볼게요. 12일 전에 영상을 제작했었어요. 2025년 5월 14일. <clears throat> 그때 이야기했던 영상인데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한 1분만요. 좋습니다. 오후 7시 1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기술 보유한 주주 여러분들, 질문사항 가장 많았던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왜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이때 이렇게 치고 나갔다가 급락을 하더라도 여기서 다시 치고 나가고 신고가 갱신하고 다시 주가의 조정을 이끌어도 여기까지 갔는데, 왜 우리 기술이라는 종목은 요 부분까지는 같은 동행성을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치고 나가지 못하는가? 신고가 가지 못하고 여기서 맴돌다가 주가가 꼬라박고, 그리고 요 부분은 두산에너빌리티는 치고 나가는데 왜 여기서는 맴돌고 있는가? 이거 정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자, 미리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면, 우리 기술은 지금 방산사업부, 그리고 원자력사업부, 그리고 스마트팜 사업부, 그리고 어떤 사업부가 있죠? 저온분해 유화사업부를 보유하고 있고요. 방산사업부는 현대로템과의 런플랫타이어의 공급에 대한 부분도 최근에 구체화되었고, 결국은 현대로템은 사상 신고가를 달리고 있는데 오르지 못하고 있죠. 원자력사업부는요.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는 미친 듯이 가고 있는데 오르지 못하고 있죠. 아, 이거 왜 못 오르는 건가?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자, 우리 기술을 누르는 그 누군가가 있다는 건데, 그들은 정말 돈이 많습니다. 그들은 누구냐라고 하면, 자, 미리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사모전환사채, 즉, 자, 개인사채를 씁니다. 소수의 사람들만 투자할 수 있습니다. 전환사채, 컨버터블 본드입니다. 즉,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는 이들이라는 건데, 이들은 이때 당시에 정확하게 지분을 과거에 투자를 해놓고 주가를 띄워놓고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놓고 여기서 주가를 급등시키고 여기 다 팔아먹었다는 이들이에요. 그들이 지금 주가를 꾹꾹 누르면서 올라오면 때려맞게 하고 다시 올려놓고 때려맞게 하고 정확한 일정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게 되면 이렇게 급등 나올 시기가 어떻습니까? 지금 이때 5월 14일에 이야기했던 1843원일 때 여러분께 했던 말은 뭐였죠? 장난을 치고 있다. 뭔가 이들은 주가를 꾹꾹 눌러 담으면서 이 채권증권 나왔을 때 분명 우리 매수의 기회로 판단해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왜 그렇습니까? 방산사업부 하나만 보더라도 현대로템처럼 이렇게 오를 수 있는데 런플랫타이어 못 움직인다 이거죠. 안 움직인다 이거죠. 두산에너빌리티와 공급 계약이 있었고 모든 게 있는데 안 움직인다 이거죠. 원자력 사업부에 그들이 활동을 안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잘 보시게 되면 우리가 이 5월 7일 5월 7일 이야기할 때 이 부분은 좀 제가 오늘 중대 이슈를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잘 봐요. 다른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이거를 설명을 해드렸을 거예요. 오늘 자료집 하나 첨부해 드릴 텐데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오늘 5배짜리 오를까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자, 보세요. 우리가 이 두산에너빌리티의 전자공시사항을 보면서도 이 우리 기술에 투자해놓은 이들의 활동을 읽을 수 있다고 했죠. 어떤 이야기를 했죠? 요 부분이죠. 2024년 11월 13일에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미확정. 이게 과거에 2024년 7월 18일에 나왔던 체코원전 우선자, 협상자, 대상자 선정되었으나 미뤄졌다. 근데 제가 시장에서는 모두 5월 7일이라고 하는데 이걸 보여드렸죠. 2025년 5월 12일. 결국은 공시사항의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전부 다 뜯어내면서 기다리시면 요 부분 5월 12일 정도 됐을 때는 무조건 매수의 기회로 한 번 더 여러분들 수익을 낼 수 있게끔 나올 겁니다라고 했어요. 근데 결국 뭡니까? 정확한 시즌에 의해서 주가를 팍 폭등시키지 않나요? 이게 작은 수익률이 아니죠. 그리고 전환사채 이 전환하면서 이들이 이렇게까지 끌어올리는 이 수익이 작은 수익이 아니죠. 그래서 항상 여러분께 했던 말은 뭡니까? 그렇습니다. 타점 타점마다만 우리가 거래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자, 일단 우리가 중요한 부분은 이제 우리 기술은 분명 맞아요. 그들이 강하게 들어와 있어요. 이때처럼요. 그러면 나중에 매도의 시점도 우리가 잡아야 되겠죠. 라이브 들어오시고요. 근데 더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우리가 알아야 될 부분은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전환사채 있죠. 전환사채. 요거요. 요거. 요 부분. 우리 기술. 앞에서 보였던 12월 달에 들어왔던 이들. 그죠? 이게 진짜 센 녀석들이라고 했죠. 센 녀석들. 잘 봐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중요한 부분이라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영상 끊지 마시고. 요 부분이죠. 2023년 12월 5일. 주가는 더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들 중에서 제가 했던 말은 뭐였죠? 얘네들 500만 주는 다 소화되었고 740만 주 중에 잔여 부분. 이 말씀을 해드렸죠. 자, 나머지 잔여 부분이 한 200만 주였는데 한 번에 팔아먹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언제인지에 대한 부분 하나 말씀드리고 이들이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얘네들을 투자해서 엄청나게 수익을 올리다고 했죠. 사채 형식으로. 이 뒤를 이을 종목 제가 찾아냈으니까요. 엄청 센 애들이에요. 자, 이때 영상 한번 가볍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2일자입니다. 자, 제가 2024년 7월 2일자 여러분께 영상을 통해서 올려드렸던 부분이에요. 우리 기술에 대한 분석 영상입니다. 라고 해서 올려드렸는데, 자, 좀 땡겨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를 이게 뭐 7월 2일자 오후 4시 17분에 올려드렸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전환사채에 대한 부분을 처음으로 제가 소개시켜드렸어요. 자, 분기보고서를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전환사채 발행 내역들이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만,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슬쩍 볼 텐데, 자, 이 부분을 보게 되면 지금자 전환사채의 전환공시가 나오는 걸 볼 수 있겠죠. 1565원과 1560원과 1370원짜리가 나와있죠. 자, 요 부분은 제외합시다. 왜? 맞아요. 2000 내년에 발행될 거니까 내년에 주식으로 전환하는 부분이니까 뺍시다. 그럼 이 두 부분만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160만 주와 440만 주에 대한 수급이 500만 주가 있었다는 거죠. 근데 최근에 전환됐던 물량들을 가만히 보게 되면, 자, 500만 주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부분에 블록딜 방식으로 해서 전량 소화되는 날짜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이때 2024년 7월 5일자에 블록딜 방식에 의해서 모두가 소화된다. 그죠? 어느 부분을 말씀드렸죠? 요 부분. 요거는 지금 올해부터 소화될 일정입니다라고 해서 정확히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결국 뭐냐면 세력들이라는 애가 있는데, 그들이 있는데 계속 못 오르게 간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를 여기서 완벽하게 추종했다가 털어버리고, 그리고 얘는 오르는데 우리 기술은 못 올리게끔 하죠. 자, 요걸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제가 자료를 정리했는데 우리 기술 전환사채 잔여분 소화 일정을 제가 첨부했습니다. 자, 이때는 여러분들이 분명 그들과 같이 매도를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인벤티지랩의 후속주라고 해서 첨부해 놨는데 이게 무슨 뜻인가요? 라고 하시면 안 돼요. 이제는. 왜 그렇죠? 자, 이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자, 제가 인벤티지랩 한두 번 다뤘던 거 아니에요. 4월 17일에 영상을 시작했었어요. 4월 17일. 자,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근데 사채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자, 타짜안교수입니다. 자, 이 부분 보시게 되면 1개월, 벌써 1개월 됐네요. 2025년 4월 17일. 이때 어떤 이야기를 했습니까? 자, 이때가 움직일 때였어요. 21,000원일 때 여러분께 이 부분을 설명해 드렸어요. 자, 볼게요. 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상장일이 4월 21일이다. 결국은 우린 수량을 보지 마시고 라는 표현을 했었죠. 자, 우리 한번 돌이켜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정확하십니다. 21일이라고 한다면 보통 전환사채라는 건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사채를 말한다. 하나, 둘, 오늘부터 이들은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가를 분명 단발적으로라도 끌어올릴 겁니다라고 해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자, 정확히 언제 말씀드렸죠? 4월 17일. 지금 사채 세력들이 투자한 종목들이라고 해서 우리 기술 보유하신 분들에게 분명히 인벤티지랩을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2만원에서 3배 올랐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기술 이제 과거에 이때처럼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면서 이들이 탈출할 시기, 그게 바로 마지막 물량들을 소화할 단계고요. 그리고 이들은 사채 형식으로 투자한 종목들을 회수하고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더. 그러면 여러분들, 자, 고가에 팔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나오죠. 그때 매도 타점 제가 분명히 일정 여러분들께 오늘 드리는 거 요걸 참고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결국은 고점에 매도하고 이 맞아요. 사채 세력들이 투자한 종목으로 최소 못해도 3배 이상의 수익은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개인 번호예요. 그렇게 자, 이런 게 이게 낫겠다. 010-8345-3409입니다. 010-8345-3409입니다. 우리라고 해서 두 글자 이렇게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자료 보내드릴 거니까 이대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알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릴 텐데 우리 기술은 원자력 사업부에 투자해놓은 전환사채, 이들을 모르고서는 절대 안 됩니다. 8345-3409. 예, 우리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 하나 있어요. 뭐냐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사실 우리 기술 최근에 이 부분에서 만일에 추격 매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시초가에 추격 매수할 수 있었죠. 왜 그랬죠? 바로 제가 했던 말이 뭐였죠? 그렇습니다. 뉴스케일 파워사의 이 시간의 거래에서 급등 나올 때, 야, 이거 시간의 거래에서 급등 나오는데, 아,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라이브 참여 가능하신 분들 한번 참여해 보시라는 뜻인데, 자, 이때 영상이었을 거예요. 이게 두산에너빌리티의 영상이었거든요. 제가 라이브 진행했던 영상인데 3일 전이었죠. 5월 23일 우리 기술 오를 때였죠. 간단히 보도록 할게요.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오늘 영상 좀 두 번 찍어오고 있는데요. 오전 9시 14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주가를 보게 되면 일단 뚫었죠. 그죠? 뚫었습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사실인 게 뭐냐면, 자, 오클로의 주가가 지금 17.58% 올랐고요. 그리고 시간외에서 뉴스케일파워사의 16.31%의 주가의 상승을 보였어요. 이게 왜 중요한 이슈인지를 말씀드릴게요. 자, 두산에너빌리티를 지금 이 부분에서 여기까지 끄집어 올린 힘이 뭡니까? 바로 LNG 관련된 가스터빈 관련으로 움직였어요. 근데 제가 이제 만일에라는 표현했죠. 4만 원이라는 가격을 만일에 이 정규 시장을 통해서 돌파하게 되면 수급들은 분명 일정 부분의 매도 물량을 쏟을 것이다. 주가의 급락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만일에 원전 관련된 부분이 움직인다고 한다면 관련주를 우리 추릴 필요가 있다라는 표현을 해드렸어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오늘 봅시다, 여러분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우리는 봐봐요. 우리기술, 에너토크 뭐죠 지금? 뭐가 움직이고 있죠? 핵융합 발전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이고 있죠. 그동안 두산에너빌리티 주가가 움직일 때 움직였던 기업은 뭐죠? 제가 커버리지를 도와드렸던 BHI였죠. 자, 어떻습니까? 라이브를 통해서 5월 23일에 정확히 말씀드렸죠. 이게 무슨 뜻입니까? 왜? 원자력 사업부에 있는 이들이 움직이는 시기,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를 보면서 말씀드렸던 원자력 사업부에 그들이 행동한다. 5월 12일이라는 날짜에 확정을 미확정으로 노리는 체코 기다렸다. 그럼 우리도 뭐죠? 쓰리박자 정확히 맞출 수 있었던 거 아닙니까? 자료 보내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매번 여러분들, 자, 이거 상업적인 목적으로 사용하지 마시고요. 자, 위에 저 개인 번호인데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공부하는 채널 만들어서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010-8345-3409입니다. 우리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보내드릴 거니까 이대로 하시고 라이브 참여 가능하신 분들은 반드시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어디 공유하지 마세요. 그냥 USB를 담아서 드릴까? 여러분들 연락처는 알아야 제가 뭐 USB에 암호화라도 시켜서 드릴 수 있지 않습니까? 나중에 분명 보세요. 인벤티지랩처럼 4배 이상 올라 있을 겁니다. 8345-3409 우리. 자, 그리고 향후에 매도하는 이 전환사채, 얘네들은요 보통 사채 형식으로 투자하는 이들이에요. 저도 이제 어렵게 좀 알아낸 거라서 지금 거의 1년 넘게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누르시고 나중에 또 매도 못했습니다 하지 마시고 일정 참고하세요. 됐죠? 자, 감사합니다.